오늘은 빔 프로젝터 구매할 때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빔 프로젝터 가격이 많이 싸졌죠. 그래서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안시, 안시 루멘. 빔 프로젝터 밝기를 이야기할 때 항상 헷갈리는 게 안시, 안시 루멘 이겁니다. 먼저 안시 루멘은 실제로 벽에서 보는 밝기를 측정한 값입니다. 그리고 루멘은 정확하게는 광원 루멘이라고 하는데요. 전구에서 나오는 밝기를 측정합니다. 여기서 루멘의 문제는 전구는 밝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렌즈를 통과할 때 혹은 대기의 질이나 이런 여러 가지 외부 요인에 의해서 손실되는 부분을 체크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다 안시 루멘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밝기냐 한번 제가 체크해 봤는데요. 안시 루멘 기준으로 오백 안시 미만이면은 좀 어두워요. 그래서 밤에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오백에서 천오백 안시 정도면은 뭐 실내에서 조금 어두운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천오백에서 삼천 정도면은 이렇게 형광등 켜고 좀 밝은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밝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천 이상은 낮에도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밝기라고 해요. 다음은 초점 거리입니다. 이 초점 거리는 빔 프로젝터랑 그 다음에 비치는 스크린, 벽과의 거리를 이야기하는데요. 찾아보니까 엘지에서 나온 초단초점 제품이 있어요. 이 초단초점은 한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한 백 인치 이상을 보여주는 정말 짧은 거리인데요. 풀에이치디의 경우는 한 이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포케이 경우에는 한 삼백만 원 이상에서 천만 원까지 가격을 호가합니다. 뭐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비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초점이 좀 평균일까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그 크기가 빔은 한 백에서 백이십 인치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 기준으로 삼 미터 넘어서 백 인치를 지원한다 그러면은 일반 초점으로 보고요. 한 이, 삼 미터 안에서 백 인치가 나온다 그러면 세미단 초점, 그 다음에 이 미터 안쪽에 한 일, 이 미터 정도의 백 인치가 나온다 하면은 단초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이런 용어는 누가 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요 정도가 업계에서 쓰이는 단어다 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화질 이야기 해야겠죠. 완전 저렴한 에이치디 뭐 이런 거 아니면은 크게는 풀에이치디 그 다음에 포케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뭐 이 부분은 당연히 포케이가 좋겠죠. 다들 아시잖아요. 더 선명하고 화면도 더 크고. 하지만 제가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어느 정도 밝기가 보장된 상황에서 뭐 백에서 백이십 인치 정도의 크기에는 풀에이치디도 괜찮은 화질을 보여줍니다. 물론 포케이면은 더 선명하게 보여주기는 할 텐데 가격이 뭐 두 배 차이이고 두 배 가격만큼의 화질을 보여주지는 않죠. 그리고 그 외에 뭐 keystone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줌이라든지 뭐 스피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이 세 가지가 빔의 가장 중요한 성능입니다. 그럼 너는 과연 뭘 제일 중요시 생각하느냐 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일 순위는 밝기예요. 보통 집이나 아니면 사무실 전등 밑에서 사용하려면 저는 삼천 안시는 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좀 볼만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초점 거리입니다. 보통 집에서 사용할 때 뭐 거실이 한 폭이 한 오 미터 정도 되는데 그래도 삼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야 이게 좀 앞쪽에서 빔을 쏠 수 있으니까 이 뭐 돌아가는 팬 소리라든지 이런 게 영향을 안 받고 소파에서 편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화질은 백오십 인치 이상 쓰지 않는 이상은 뭐 풀에이치디 괜찮다고 보고요. 그래서 다나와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들이 요즘 잘 나가는지 찾아보니까 두 개 회사가 상위에 잘 보이더라고요. 엘지 그리고 뷰소닉 제품 이렇게 두 개인데요. 우선 밝기가 밝은 제품이 엘지에는 없어요. 이 희한한데 풀에이치디 기준으로 천사백 안시 제품이 한 구십만 원 중반 정도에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뷰소닉 제품을 찾아보니까 삼천팔백 안시인데 팔십만 원 중반으로 나와 있네요. 개인적으로 천사백 안시는 좀 아쉽고 삼천팔백 안시인 뷰소닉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업체에 연락해서 제품을 받아와서 실제로 사용해 봤습니다.
자, 외관은 일반 빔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앞쪽에 렌즈가 있고요. 렌즈 보호 가드가 있고요. 뒤쪽에 포트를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유에스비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헤드폰 단자도 있고 그 외에 연결 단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실제로 빔을 켜서 초점 거리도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삼 미터 정도인데 백이십 인치 정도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이 정도면은 초점 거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질도 체크해 봤는데 백이십 인치 기준으로는 멀리서 봐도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깔끔하고, 게다가 지금은 밤이긴 하지만 너무 밝아요. 정말 밝습니다. 삼천팔백 안시면 낮에도 뭐 충분하겠죠. 그리고 꼭 있으면 좋은 게 바로 keystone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 수직 keystone으로 잡아주니까 빔 놓는 위치도 편하게 설정이 가능해요. 또 하나 input lag도 십육 밀리세컨드, 그러니까 지연 없이 게임도 할 수 있고 에이에스는 삼 년까지 무상 보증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제가 이리저리 검색해 본 결과 백만 원 미만의 풀에이치디 기준, 그 다음에 밝은 빔을 찾고 계신다면은 이 뷰소닉 칠일육 에이치디 제품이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다른 대안이 없네요. 밝으면서도 조금 더 싼 제품이 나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